같이 가로의 길이가 루트 오, 루트 십. 자, 요 가로의 길이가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십이고 세로의 길이가 루트 십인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 안에 여기들이 폭이 일정하대. 폭이 일정한 길을 만들었는데 길을 제외한 화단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 우선은 길의 폭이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요 길의 폭을, 요 길이를 x라고 하지 뭐. 그럼 여기도 뭐가 되는 거야? x가 되겠네. 그래서 먼저 폭을 먼저 구해야 되는데 x와 이 루트 이와 x를 더한 거 첫 번째. 그래서 x하고 x 더하면 이 엑스 그리고 루트 이를 더한 거지. 괜찮을까? 그럼 이 길이는 x하고 루트 이를 루트 이 그리고 x를 더한 길이는 밑에 있는 이하고 똑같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 값은 얼마다? 이다 라는 거고요. 이엑스는 이 마이너스 루트 이. 그래서 폭은 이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먼저 x라는 폭을 구한 거야. 자, 두 번째. 그럼 이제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좋겠냐? 지금 일정한 길을 제외한 화단의 넓이는 이 전체 사각형의 넓이에서 누구를 빼주는 게 좋겠다. 요 안에 있는 이 사각형의 넓이를 빼주고요. 가로가 여기는 정사각형이네. 가로하고 세로의 길이가 이, 이로 같은 거니까. 그렇게 해놓고 다 빼주면 안 되잖아. 그치? 누굴 더해주면 돼? 요 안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더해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자, 그래서 커다란 직사각형 가로가 루트 오, 루트 십이고요. 세로의 길이가 루트 십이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파란색으로 칠한 가로의 길이가 이, 세로의 길이도 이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빼줄 거고요. 이 곱하기 이 얘를 빼줄 거고, 그럼 다 빼주면 안 되지. 길만 빼줘야 되는데 요 안에 있는 이 부분은 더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자, 여기도 얼마였어? 일정한 폭이니까 x, 이 길이 x하고 똑같겠지. 요 길이가 x야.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는 이에서 이에서 x를 빼주는 거 맞을까? 그래서 우선은 이에서 x라는 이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를 빼주는 거니까 이분의 얘는 사, 그래서 이 플러스 루트 이, 이게 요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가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더하기 이분의 이 플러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괜찮을까요? 음. 자, 분배하면 오 루트 이, 분배하면 십 마이너스 사. 자, 루트 이는 <clears throat> 이렇게 곱하면 이 루트 이, 이렇게 곱하면 이. 이거 약분할 때 막 약분하는 친구들인데 사실 약분은 분모와 분자를 약분하는 경우는 분모와 분자가 곱의 형태로 되어 있어요. 원학은 이로 묶으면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요. 여기를 약분하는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 루트 이 플러스 육 더하기 루트 이 더하기 일, 얘가 루트 이 더하기 일이니까 그래서 답은 육 루트 이 더하기 칠이 되는 그러한 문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갑니까?
네.